십만 원으로 검마를 잡기로 한 지 어느덧 육십 일이 되었습니다. 삼십일 일 차인 자석팩 구매, 삼십육 일 차인 해방, 그리고 오십 일 차인 드메템 백 백을 완성하였는데요. 그로부터 십 일 후인 오늘 무려 백억을 더 모았습니다. 백십억인 자석패스를 구매하는데 삼십 일, 백삼십억치 드메템을 구매하는 데는 이십 일, 드메템을 맞춘 뒤에 백억을 모으는 데는 십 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십 일 만에 백억을 모았다는 건 하루에 십억을 벌어야 한다는 건데 그게 정말 가능할지 간단한 측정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확한 측정을 위해 메소와 조각은 창고에 넣어두겠고요. 이슬이랑 우유도 몇 개씩 먹는지 궁금해져서 이것도 정리하고 기운은 열 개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소재에 얼마가 벌리는지 테스트해보면 오천오백만 메소에 조각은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왜 이거밖에 안 나와? 조각은 소재마다 편차가 좀 있는 녀석이니까 일단 계속 사냥해보겠습니다. 총 다섯 시간이 걸려서 메소 제한을 다 채웠습니다. 얼마나 모였을지 저도 좀 궁금한데요. 메소는 오 점 사억, 일 소재의 열 배니까 기대한 만큼 먹었는데요. 여기서 이슬이랑 우유까지 팔아주면서 오 점 오억이 모였습니다. 기운은 열한 개가 모였고요. 대망의 조각은 무려 팔십오 개, 첫 소재비 때는 다섯 개였는데 무려 열일곱 배로 제 예상보다 더욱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조각은 대충 현재 육백칠십칠만 메소 기준으로 환산했을 때 총 오 점 육억이 벌렸고요. 그러면 다 합해서 하루에 약 십일억 정도가 벌렸습니다. 그러면 하루 수익을 미루어 보아 십 일간 메소 제한을 채웠다는 가정하에 백억은 절대 가능하겠죠. 그리고 사실 저는 칠십억 모은 뒤에 아이템을 바로 사버리고 나중에 추가로 사십억을 모아서 정확히 백억 모은 장면이 없긴 한데요. 이건 뒤에서 어떤 식으로 진행됐는지 다루도록 하겠고요. 이제 추가로 벌린 백억이 어떻게 사용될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소과금 시리즈 이 편에서 spec up 계획을 크게 삼 단계로 설정했고 그중 이 단계인 드메템까지 끝을 내서 삼 단계인 spec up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스우에서 어, 하드와 익스트림 난이도 모드에서 이 블랙하트를 드랍하지 않게 어, 수정을 할 예정입니다.
네, 블랙하트 단종이 언급되면서 칠억이었던 블랙하트 가격이 십이억까지 올랐습니다. 심지어 블랙하트뿐만 아니라 칠흑 노작 가격도 십억쯤 오르면서 여러모로 고민이 되더라고요. 맨 처음 계획할 땐 십칠, 십팔 루컨 마기단에 마도서랑 블랙하트 섞으면서 사칠흑을 가성비 있게 쓸 생각이었는데요. 아무래도 흑칠흑은 이벤트를 활용한 직작으로 가성비 있게 쓰는 게 좋은데 당장 십팔 여명 보장이 칠흑 노작보다 싸니까 그냥 십팔 여명 보장 둘둘하는 게 당장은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옥션을 좀 살펴보니까 장신구 쓰다가 팔고 본섭 넘어가는 사람들이 생겨서 그런지 거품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아이템 메이커로 미리 계산해보니까 십팔 여명 보장이 제 생각보다 더 강력하더라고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초기 계획했던 백관 사만은 무조건 넘길 수 있고 일리움 기준으로는 하드세렌도 노려볼만 합니다. 그래서 기존 계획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보장으로 얼른 spec up을 한 뒤에 검마를 잡고 나도 다른 사람처럼 본섭으로 튀자고, 여명 보장으로 노선을 정한 만큼 먼저 좋은 매물을 선점해야 될 것 같아서 백억 모아서 보여주는 것보다 미리미리 아이템을 구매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백억 모으는 장면은 담지 못했었습니다. 아무튼 아이템은 최소한 십팔 성 십팔 퍼에 에디는 에픽 두 줄급 기준으로 살 예정이고요. 최대한 삼십억 이하로만 구매하겠습니다.
대부는 조금 더 쓸 필요가 있어요. 그래도 에스텔라는 이십억으로 예상가보다 싼 걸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십팔억이 남긴 했는데 사실 이걸로는 이십 성 불빛말을 구매하고 싶거든요. 근데 뭔가 다 조금씩 성에 차지 않는 옵션이라 이건 좀 두고 보겠습니다. 이왕 spec up 하는 김에 펫장비도 강화해주겠고요. 이렇게 임시로 spec up을 했는데요. 오천이백만에서 육천이백만으로 총 천만이 증가했습니다. 그, 그래서 spec up을 하고 나니까 잊고 있던 칼로스가 살짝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잡을 수 있는지 배율을 확인해보니까 배율이 백십구 퍼센트로 가능은 한데 확실히 낮긴 하거든요. 근데 유튜브에서 일리움 팔십구 퍼센트로 잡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이거 보고 나는 선녀다 싶어서 바로 도전해봤습니다. 아, 아, 아! 간섭작이 제 생각보다는 어려워서 지금 제 실력으로는 spec up을 좀 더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 한무 제역을 통해 더 우락부락해져서 칼로스에게 지옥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업로드까지 spec up을 충분히 한 뒤에 클리어까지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장수하세요.